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잭슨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한번 무엇을 찍어볼 거냐? 제 핸드폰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부터 일상 영상도 조금 조금씩 올라갈 거고요. 일단 제가 어제 핸드폰을 사서 오늘 핸드폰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핸드폰은 삼성 갤럭시 a seven 이천십칠 년도 거고요. 박스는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네, 뒤에는 뭐 기능, 뭐 방수, 카메라, 뭐 지문인식 이런 거 있고요. 전 태국에서 사가지고 살짝 모양은 좀 다를 수 있어요. 모양은 똑같은데 뒤에 살짝 다를 수도 있고요. 뭐가 다른지 나중에 보시면 알 겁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always on display 들어가 있고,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여기 제 모습이 비치네요. 안녕! <laughs> 그리고 여기에는 어, 이렇게 검은색이 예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시면 카메라, 어, 후레쉬라고 하나? 어쨌든 그게 들어있고, 삼성 로고 박혀있는데, 한국 같으면 여기 뭐 밴드엘티, 아, 이거, 이거는 하-, 한국에는 에스케이만 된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태국에는 다 돼요. 네. 어쨌든 한국 같으면 여기 막 로고 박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없어요. 태국에는 그냥 삼성 이거밖에 없어요. 네. 자, 이렇게 옆에는 이렇게 볼륨 조절 버튼이 있고요. 어, 여기는 뭐 뭐냐, 뭐 꼽는 게 있고요. 이렇게 하면 초점이 잘 안 맞춰, 잘 안 맞춰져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어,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자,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충전 케-, 충전하는 곳이 있고요. 여기 마이크, 그 다음에 어, 이어폰 꼽는 단자가 있고요. 자, 이렇게 지문인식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딱 손만 놓기만 하면 이렇게 바로, 어, 열립니다. 저기는 이렇게, 이렇게 올렸다 내려, <laughs> 올렸다 내렸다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여기 누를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돼 있고, 페이스북, 제가 쓰는 앱 페이스북, 게임은 클래시 로얄 있고요. 마인크래프트는 아직 다운 안 했고, 카카오톡, 뭐 라인, 스노우, 인스타그램, 뭐 메신저 이런 거는 있고요. 이런 것도 쓰고 있고요. 음, 네, 딱히 소개할 만한 게 없네요. 그리고 에스보이스도 있고요. 에스보이스 좀 편하더라고요. 아니면 심심할 때. 네, 되게 좋고요. 음, 되게 빠릅니다. 네, 카메라도 되게 좋아가지고. 자, 잠시만요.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카메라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카메라도 되게 좋더라고요. 자, 카메라는 요렇게 엄청 잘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아주 그냥 이렇게 하면 사실 이렇게 한데 이게 픽셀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렇게 보면 진짜 겁나 선명하죠? 이렇게 선명하고요. 어, 네, 어쨌든 이렇고요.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 가서 케이스도 사왔는데 이렇게 금색. 제가 또 금색을 또 좋아해가지고 자, 이렇게 금색 케이스 정말 잘 어울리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고요. 검은색하고 금색이 여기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 어, 도움이 되셨나요? 요, 요, 요? 네, 어쨌든 어, 이렇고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